대통령 재임 중 면벌은 있을지언정 면죄는 있을 수 없습니다. 국민은 대통령의 재임 전 공직 수행과 관련된 범죄 혐의들에 대해 유죄인지 무죄인지 명확하게 알 권리가 있습니다. 특히나 불법 대북 송금과 같은 중대한 범죄 혐의라면 그것은 대통령의 직무수행 방식에 대한 매우 중요한 정보를 알려주기 때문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남북 교류 사업이 활발했던 문재인 정부 시절 경기도지사로서 쌍방울그룹의 대북 사업을 돕는 대가로 경기도가 북한 측에 냈어야 할 스마트팜 사업비 오백만 달러와 자신의 방북비 삼백만 달러 등 팔백만 달러를 김성태 전 쌍방울 회장에게 대신 내도록 한 혐의로 일 심 공판 준비 기일을 받아왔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대선 과정에서 이에 대한 혐의를 전면 부인하였으며 이 사건은 희대의 조작 사건으로 결국 밝혀질 것이라고 말씀하신 바 있습니다. 반면 대선 직후인 유월 오일 대법원은 같은 혐의로 재판 중인 이화영 전 경기도 부지사에게 징역 칠 년 팔 개월이라는 중형을 최종 확정한 바 있습니다. 국민은 대통령의 대북사업 관련 범죄 혐의에 대해 진실을 알 권리가 있습니다. 사법부의 재판은 진실을 판별하는 최고의 권위를 갖습니다. 만약 이 사건의 담당 재판부가 재판을 오 년 임기 후로 미룬다면 국민이 진실을 알 기회는 사라지고 앞으로 정부가 추진하게 될 남북 교류 사업에 대한 불신은 커질 것입니다. 만약에 누군가가 이 사건에 대해서 대통령 임기 중에 국민들이 유무죄의 진실을 알지 못하게 하는 것이 헌법 팔십사 조 대통령의 불소추 특권에 부합한다고 주장한다면 그것은 헌법으로서 헌법을 허무는 오류를 범하는 것입니다. 안타깝게도 최근 서울고등법원 형사 칠 부와 서울중앙지방법원 형사합의 삼십삼 부는 각각 이재명 대통령의 공직선거법 파기 환송심과 대장동 등의 사건 재판을 대통령 불소추 특권에 따라 연기하는 조치를 내렸습니다. 국민 주권이 법치주의에 우선한다는 해석을 따른다고 해도 진실이 가려진 국민 주권은 허구입니다. 진실을 은폐하는 법치주의는 민주주의에 대한 도전입니다. 불법 대북송금 사건을 맡은 수원지법 형사 십일 부 재판부는 이 사건에 대한 국민의 알 권리가 중대한 공익적 가치가 있다는 점을 헤아려 지혜로운 판단을 내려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헌법 팔십사 조에 대한 재판부의 해석이 서로 다르다면 대법원에서 시급히 최종 해석을 내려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만약 대통령 취임 전 범죄 혐의에 대한 재판 결과가 대통령 직무수행의 불안정을 야기할 수 있다면 유죄에 대한 법적 책임은 현행법을 보완하여 대통령직 완료 후로 미룰 수도 있을 것입니다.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합니다. 대통령의 재임 전 범죄 혐의에 대해 유무죄를 가리는 것은 국민 주권을 바르게 하고 국가 정책을 투명하게 관리하기 위해 반드시 필요합니다. 대북 송금 사건을 맡은 재판부와 대법원이 진리와 정의를 추구하고 대한민국 헌법을 수호하는 사법부의 독립과 명예를 지켜주시길 간곡히 요청드립니다. 감사합니다.